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07년 6월에 출고된 2007년식 현대 신형투스카니 2.0 GTS I 기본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3만 3천 km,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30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07년 6월 14일 출고 2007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약 13만 3,556km. 보시면 운전석 앞 펜더 앞문이 교환이 됐고요. 이제 이 부품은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보시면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는 다른 부분은 없고요. 실린더 헤드 가스켓에 미세누유 찍혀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카센터 가서 다 확인시켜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 여기에도 특이사항 전혀 없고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 전면 사진, 후면 사진, 그리고 휠 4개 전부 다 너무 깨끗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휠 끝부분에 기스가 좀 있고 나머지는 다 깨끗해 보이네요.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이고요. 엔진룸, 앞좌석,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3만 3,560km, 오토미션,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 조수석, 운전석, 뒷좌석, 네, 열선 시트, 오토라이트, 와이퍼, 선루프까지 이렇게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때는 거의 일반 저희 또래 친구들의 약간 드림카 아니었나 싶은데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07년 6월에 출고된 2007년식 현대 신형투스카니 2.0 GTS I 기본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3만 3천 km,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300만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